여러분 안녕하세요. 달수뉴스입니다. 오늘의 핫이슈 탑 세븐. 첫 번째, 배우 이다해 씨가 반려견과 갑작스레 이별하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달수도 반려돌맹이랑 이별하면 울 것 같아요. 두 번째, 배우 김민석 씨가 부친상을 당했습니다. 연예계가 깊은 애도를 보내고 있네요. 세 번째, 서울에서 초등생 유괴미수 사건, 장난이었다는 가해자들. 달수가 장난으로 라면 끓여줬더니 냄비가 타버린 거랑은 차원이 다르죠. 네 번째, 송하윤 씨 학폭 논란. 이번엔 목격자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사건이 더 커지는 분위기네요. 다섯 번째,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복싱 오십 논란 주인공 박시헌 씨. 삼십오 년 만에 금메달을 상대에게 돌려줘 감동을 주었습니다. 진짜 스포츠맨십이죠. 여섯 번째, 지하철 임신부석에 수술복 입은 남성이 앉아 논란이 됐습니다. 결국 병원 홈페이지까지 마비됐다네요. 이건 망신석이네요. 일곱 번째, 미국 현대차 LG배터리 공장에서 한국인 서른 명이 체포됐습니다. 비자 문제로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해외 근무 생각보다 빡세네요. 오늘의 달수뉴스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뜨거운 소식 들고 올게요. 달수 앵커였습니다.